안녕하세요. stylestory 이혜영입니다. 오늘은 21년 가을 아우터 추천 영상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추천 아우터는 tailored 재킷입니다. Tailored 수트 착장과 basic 재킷을 편안하게 데님과 코디한 룩입니다. 클래식한 체크 재킷 코디룩입니다. 캐주얼한 팬츠, 조거 수트, 데님과 편하게 코디한 룩들입니다. 롱 재킷 코디룩입니다. 심플한 semi-formal 재킷을 조거나 데님과 편하게 코디한 룩들입니다. Smoky한 blue basic 재킷을 브라운 풀오버, 브라운 클러치, 로퍼, gray 팬츠와 코디한 룩입니다. 클래식한 체크 패턴 싱글 재킷은 데님, blue 목폴라, 블랙 첼시 부츠, big bag과 코디했어요. Light 카키 무릎 기장 long 재킷은 light green 목폴라, 크림 컬러의 데님 팬츠, light 베이지 tote bag, 그리고 green 로퍼를 매치했어요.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오버셔츠입니다. 다양한 solid 소재의 오버셔츠 룩입니다. 다양한 체크 패턴 wool mix 소재의 두툼한 오버셔츠 코디룩입니다. 무릎 기장의 롱셔츠 코디룩입니다. 롱셔츠는 간절기에 트렌치코트 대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체크 패턴 오버셔츠와 dark 데님을 코디한 룩입니다. 셔츠 속에 gray 후드와 화이트 반팔 티셔츠를 매치하고 dark brown 첼시 부츠와 crossbag으로 포인트를 준 룩입니다. 코듀로이 오버셔츠는 오프화이트 데님과 목폴라를 입고 베이지 로퍼와 오렌지 crossbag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퀼팅과 패딩입니다. 다양한 소재와 디자인의 퀼팅 재킷이 올가을 엄청 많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초경량의 다운, 패딩, 아우터 코디룩입니다. 올 FW의 must-have 아이템입니다. 가벼운 light 카키 퀼팅 재킷은 베이지 에코레더 조거, 핑크 목폴라, 베이지 스니커즈 그리고 big 사이즈 에코백과 코디했어요. 베이지 에코레더 패딩 베스트는 오프화이트 스키니 팬츠, light gray 목폴라, 베이지 long 부츠와 오프화이트 crossbag과 코디하고 베이지 그래픽 패턴의 스카프로 포인트를 줬어요. 크림 컬러의 long 퀼팅 재킷은 베이지 후드, 베이지 에코레더 조거, 오트밀 나시 목폴라, 베이지 스니커즈 그리고 crossbag과 코디했어요. 네 번째 추천 아우터는 트렌치코트입니다. 심플한 basic 트렌치코트의 코디룩입니다. 소재 mix나 도발적인 컬러의 트렌치 코디룩입니다. 쇼트 기장의 트렌치코트를 wide crop 데님, light blue 목폴라, western ankle 부츠, 낙서 프린트의 에코백과 코디했어요.
클래식한 greige 컬러의 트렌치는 블랙 eco leather 팬츠, 목폴라, 블랙 첼시 부츠와 shoulder bag, 그리고 블랙 gray 패턴의 스카프를 코디했어요. Tobacco 컬러의 트렌치코트는 블랙 팬츠 화이트 top을 입고 브라운 ankle 부츠와 shoulder bag, 그래픽 프린트의 스카프와 코디했어요. 올가을에는 심플한 그래픽 패턴의 실크 스카프가 대세죠. Basic하고 심플한 지속가능한 스타일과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란 생각이 드네요. Formal한 스타일이나 캐주얼 모두 잘 어울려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Solid나 단순한 그래픽, 브랜드 로고 패턴의 스카프와 숄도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 outer는 leather 재킷입니다. 올가을은 leather가 아주 강세라 tailored biker 외에도 셔츠, 점퍼, 베스트, 트렌치코트 등등 다양한 leather 제품이 출시되고 있어요. 블랙 tailored eco leather 재킷은 화이트 wide 팬츠, 니트 풀오버, 블랙 웨스턴 부츠와 quilt bag, white and black 그래픽 스카프로 코디했어요. Basic한 eco leather biker 재킷은 dark 데님, off-white 후드, 블랙 웨스턴 부츠, 낙서 프린트 에코백과 코디했어요. Eco leather long 베스트는 light green pullover, stone gray slim 팬츠, 블랙 tote bag, 첼시 부츠, 그리고 로고 그래픽 숄과 코디했어요. 여섯 번째 추천 outer는 windbreaker입니다. 긴 기장의 windbreaker 코디입니다. 다양한 소재의 windbreaker를 big 사이즈로 편하게 걸친 스타일입니다. 숏 기장의 windbreaker는 블랙 eco leather 팬츠, 바이올렛 케이블 니트 top, 블랙 웨스턴 부츠, big 사이즈 에코백, 로고 자카드 숄과 코디했어요. Long 기장의 windbreaker는 크림 베이지 eco leather 팬츠와 half zipper pullover, 브라운 웨스턴 부츠, 브라운 클러치, 그래픽 패턴 스카프와 코디했어요. 카키 플리스 소재의 windbreaker는 카키 체크 패턴 스키니 팬츠, 블랙 풀오버, 블랙 long 부츠, 블랙 slouch cross백과 코디했어요. 일곱 번째 추천 outer는 트위드 재킷입니다. 다양한 컬러와 소재의 트위드 재킷 코디룩입니다. 샤넬풍의 트위드 재킷을 캐주얼한 버뮤다, 와이드 데님, 코튼 팬츠와 코디한 룩입니다. 머스터드 컬러의 숏 트위드 재킷은 와이드 데님, 화이트 반팔 티셔츠, 브라운 웨스턴 부츠, shoulder bag, 브라운 그래픽 패턴 스카프와 코디했어요. 네이비 belted 트위드 재킷은 화이트 스키니 데님과 하이넥 풀오버, 블랙 long 부츠, 블랙 big 사이즈 에코백, gray 로고 자켓 솔과 코디했어요. Black and white houndstooth 체크 재킷은 블랙 데님과 풀오버, 블랙 첼시 부츠, quilt bag으로 코디하고 off-white 숄로 포인트를 줬어요. 여덟 번째 outer는 데님 재킷입니다. 클래식한 데님 재킷의 오버핏 코디입니다. 70년대 스타일의 belted long 데님 재킷 코디, 베이지 데님 재킷과 블랙 데님의 코디룩입니다.
오버사이즈 데님 재킷은 블랙 후드 원피스, 블랙 eco leather skinny, 블랙 웨스턴 부츠, 블랙 big bag, skull 프린트의 실크 스카프와 코디했어요. 핏되는 데님 재킷에 케이블 니트 풀오버와 화려한 프린트의 셔링 스커트를 입고 long 웨스턴 부츠와 shoulder bag, big 사이즈의 숄을 코디했어요. 호박색 코튼 데님 재킷은 베이지 wide 팬츠, 크림 하이넥 풀오버, 브라운 웨스턴 부츠, big 사이즈의 에코백, 그리고 베이지 그래픽 패턴 스카프로 코디했어요. 아홉 번째 추천 아우터는 판초입니다. 니트 소재의 판초와 blanket 무드의 판초입니다. 울 reversible, 기모 니트, 퀼팅, 다양한 소재의 판초 코디룩입니다. Big 사이즈 체크의 박모 판초 코디입니다. 크림 컬러의 스키니 데님과 목폴라에 베이지 long 부츠, 브라운 shoulder bag과 매치했어요. Stone gray 니트 판초는 gray 주름 long 스커트, gray 목폴라, 블랙 long 부츠, big 사이즈 tote bag으로 코디하고 bold한 골드 necklace로 포인트를 줬어요. 카키 컬러의 퀼팅 판초는 블랙 데님과 gray 목폴라에 블랙 웨스턴 부츠, 블랙 slouch cross백과 코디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